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소개합니다. 국가 중심에서 지방 중심으로 사회복지의 흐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정부와 유기적 연계를 통한 지역 중심의 복지 전달 체계 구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역의 복지 문제 해소 및 사회보장 균형 발전을 위한 공간과 민간 시민사회의 협력적 네트워크가 중요합니다. 이천사 년 십일월 출범한 광산구 지역사회복지협의체는 수평적 의사소통에 기반을 둔 지역사회 거버넌스 기구로서 민과 관이 동반자가 되어 광산구 복지 거버넌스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회보장기본법 개정으로 교육, 고용, 주거 등을 포함한 사회서비스가 확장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회보장급여의 이용, 제공 및 수급권자 발굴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지역사회복지협의체가 지역사회보장협의체로 전환되었고, 동단위 거버넌스 확대를 위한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구성 운영함으로써 칠백여 명의 동협의체 위원들과 함께 광산구 이십일 개 동의 촘촘하고 안전한 인적 안전망 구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민간협력 부분에서는 이천십이 년 최우수 기관상, 이천십삼 년 복지사각지대 발굴체계의 대상을, 지역사회 보장계획 시행결과 평가 부문에서 이천십오 년 최우수상, 이천십육 년 우수상, 이천이십일 년 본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협치, 연계, 통합서비스라는 기능의 역할을 합니다. 지역사회보장의 주요 사항에 대한 심의 및 자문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 사회보장 서비스 제공기관 및 단체와 연계 협력 강화 등 자원연계의 역할을 합니다. 지역 주민의 욕구를 반영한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광산구의 사회보장 발전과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다양한 사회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보장 관련 기관과 관련 부서에서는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위원이 되어 광산구 지역복지의 전문가, 광산구 지역민의 복지욕구 대변자, 광산구 지역민의 참여 통로로 대표성을 가지고 활동합니다. 대표협의체는 지역사회보장 조사, 계획, 추진 등에 대한 심의, 자문 역할을 합니다. 실무협의체는 실무분과 공동사업개발, 지역사회 서비스 제공 및 연계 협력 추진, 대표협의체에서 심의할 안건을 사전에 검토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무분과는 분야별 현안 논의 및 안건 도출, 실무분과 공동사업 논의 추진, 보장계획 시행과정 모니터링, 서비스 대상자에 대한 기관 간 자원조정, 연계 서비스를 수행합니다. 특히 실무분과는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원동력이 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광산구 이십일 개 동 지역 내 복지사각지대를 발굴하여 지원하는 주민조직으로 촘촘한 복지안전망을 구축하고자 지역사회 자원 발굴 및 연계활동을 합니다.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각 조직이 원활히 운영되기 위해서는 소속 위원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협의체 위원들이 공공과 민간에서 각자의 역할을 책임있게 수행하고 민관 협력을 통해 서로의 기대를 명확하게 제시할 때 광산구의 복지사각지대 해소와 시민들의 사회보장 수준이 향상됩니다. 이제 우리는 제구 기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출범과 제오 기 광산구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을 앞두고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준비합니다. 보건, 복지, 교육, 고용, 문화, 주거, 환경 등 지역사회보장과 관련된 수요자 복합적 욕구에 대응하기 위해 관련 체계를 강화하고 나아가 지역사회보장체계 구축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광산구 주민이 체감하는 복지 발전을 위해 한 발 더 앞서 나가겠습니다. 복지 공동체를 위해 최고의 가치를 창출하는 광산구 주민의 본질적 필요를 민감하게 듣고 뜨겁게 반응하는 포용적 복지 공동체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관협력의 힘으로 구민의 사회보장이 실현되는 그날까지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